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주식회사 성우푸드는 전라북도 부안에 위치해 있고 닭고기 가공공장으로서 닭고기 부분육하고 훈제 가공 제품 생산하고 있습니다. 직원들이 일일이 종이를 출력해서 수기로 작성하고 또 저는 그 문서를 쌓아놓고 결제해서 또 파일철에 보관하는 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출장이라도 다녀오고 나면은 결제해야 될 문서가 엄청 쌓여 있어 가지고 한꺼번에 하는 것이 굉장히 또 힘들었습니다. 처음엔 새로 기계를 들여야 하는 건 아닌가 싶었는데 그런 건 아니고 기존 기계에 간단하게 부착해서 구축해 주더라고요. 그리고 모르는 것은 아이모비에서 친절히 다 가르쳐 주고 적응하기 쉬웠습니다. 전자문서가 일단 익숙해 있지 않다 보니까 처음에는 좀 힘들었는데 금방 적응하더라고요. 버튼도 어려운 것도 없고 한눈에 보기도 편하고 이젠 직원들도 다시 예전 수기 방식으로 돌아가려면 못 돌아갈 것 같다고 합니다. 일단 불시점검을 면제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고, 설령 점검 나온다 해도 문서 작성은 일단 100% 다 돼 있으니까 떳떳하게 맞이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CCP는 한계 기준에서 벗어나면 자동으로 알람이 오니까 품질 관리도 더 철저히 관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특히 영업할 때 스마트 해썹으로 CCP를 관리하고 있다고 하면은 품질에 대해서는 어필이 됩니다. 스마트 해썹을 고민하고 계시다면은 일단 얼른 신청해서 하루빨리 스마트하게 공장을 운영해 보세요. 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.